어, 그렇죠. 이제, 이제 좀 깨달음을 얻으셨네요.
아, 살짝씩 옵니다.
오른발 할 때 조금만 스탠스 안 벌어지게 해보세요.
아, 오.
오른, 자, 오케이, 손 잡고, 오케이.
안녕하세요, 헬스키입니다. 저는 여기 김민수 목동 실내 스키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 실내 스키장은 처음인데 오늘 경험해보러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체험을 도와주실 김민수 감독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어, 지엠에스 스키 아카데미 목동 실내 스키장을 운영하고 있는 김민수입니다.
여기 오픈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지금 작년 구월부터 시작해서요, 뭐 한 반년 정도 그냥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오, 따끈따끈하네요. 어쩐지 여기가 지금 굉장히 깨끗해요. 그러면 요게 되게 생소한데 이게 어떤 원리로 탈 수 있는 건가요?
네네네. 기계를 이렇게 뜯어봤을 때 여기 큰 이렇게 원형 기둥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런닝머신 원리로 이렇게 제자리에 돌아가면서 사람이 이렇게 서 있으면 이렇게 돌아가면서 뭔가 마찰력을 만들어줘서 어, 거기 위에서 스키를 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저희가 뭐 요거를 타기 위해서 필요한 준비물 같은 거는?
일단 가벼운 이런 복장이랑요, 보호장구, 그리고 당연히 스키를 탈 때 필요한 어, 부츠, 스키, 폴, 어, 이 정도 있으시면 어, 충분히 여기서 어, 실내 스키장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 와, 알겠어. 그럼 사실 너무 기대가 돼서 어떤 느낌인지 여름에도 일단 탈 수 있다는 거잖아요. 한번 맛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요거 작동은 어떻게 돼?
어, 네, 그냥 간단하게 그냥 전원 이렇게 켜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천천히 이렇게 조절할 수가 또 있습니다, 속도를. 네, 그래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천천히 이런 속도에서 좀 타시고, 좀 이제 나중에 잘 타게 되면은 우와, 이렇게 좀 빨라지면서, 예, 좀 무섭죠?
아,
예. <laughs> 예. 어, 근데 실제로 뭐 올라가서 타보시면은 어, 좀 속도가 빨라야지 이제 좀 기술 구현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충분히 어, 이렇게 이 정도 속도에서도 충분히 탈 수가 있습니다.
아, 진짜 일본 갔다가 오랜만에 또 스키를 또 타네요.
어, 여기 이미 세팅해 놨습니다. 예, 예, 예. 어, 요, 어, 이 살로몬 숏스키인데 어, 실내 스키장 좀 특성상 좀 이제 스키가 잘 안 돌아가는 경향이 있어서, 그러니까 속도를 좀 올리면은 이제 좀 어, 긴 스키 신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요 숏스키를 좀 신으셔서 어, 같이 이렇게 좀 돌아가기 편하게끔. 네. 어, 아토믹이랑 살로몬이 잘 어울리네. <laughs> 자, 자, 천천히 옆에 보시고 천천히 올라갈게요.
<laughs> 오, 어색해.
그러니까 저를 보시고 이렇게 한 발씩 자, 올라가시고. 좀 미끄럽습니다.
오,
네, 이렇게 딱 올라서시면은 어, 이제 딱 타실 준비가 딱 됐겠죠.
네.
그러면 앞에 거울이 보이는데
아. 네. 아, 거울에 요렇게 딱 있구나.
제가 어, 기계를 한번 틀어드릴게요. 딱 십일자를 만드신 다음에 이렇게 스키장이 좀 저희가 다르잖아요.
네.
미끄러지는 감이 좀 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얘 잡아야 돼요?
어, 앞에 잡고 계세요.
예.
자,
<laughs> 오.
오케이. 자, 여기서 천천히 A자를 이제 만드시면은 위로 올라갈 거고, 그렇죠.
어.
저항을 만들면 위로 올라가는 거고, 저항을 풀어주시면 밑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자, 일단은 위아래로 왔다 갔다 먼저 좀 해볼게요.
네. 오케이. A자에서,
위로 올라가시고,
아, 다시 십일자.
다시 풀으시고, 천천히. 네.
어.
네, 천천히 올라갔다가, 자, 위아래로 일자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셔야 돼요.
아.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돼요. 자, 오케이.
예. 됐나요? 내려. 오. 오, 신기해. 오.
<laughs> 자, 이제 중간에서 한번 가만히 유지하면서 한번 타보세요.
오.
스키장에서도 그냥 내려가듯이 그냥, 그렇죠, 그렇죠. 계속 힘을 일정하게 주면서. 어떠세요?
너무 신기한데, 이, 진짜 스키장에서 이 느낌이 똑같아요.
내려가는 느낌은 좀 비슷하시죠? 예.
A자를 했을 때, 내가 좀 A자를 풀면 내려가고, A자를 좀 크게 하면 다시 브레이크 사인 걸리는. 와, 진짜 신기한데, 이거?
좀 일반인 분들은 좀 느끼셨을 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근데 이제 내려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그런 부분에서 어색함을 좀 느끼시더라고요.
예. 아, 아, 이 시각적인 게 때문에 그렇구나. 지금, 지금 제 이 감각적으로는 실제로 스키장에서 하는 느낌 똑같아요, 저는.
아, 네네네. 어, 옆쪽으로 체중 옮겨서 한번 왔다 갔다 한번 해볼까요?
어.
아, 역시. 그렇죠. 어, 오케이. 자, 보통 일반인 분들이 오시면은 이렇게 턴이 안 됩니다. 스키를 잘 타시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턴이 만들어지는 거고. 네.
이야, <laughs> 빨라졌는데요?
좀 빨라져야지 옆으로 가는 속도가 있으니까. 지금 속도가 좀 빨라 보이지만 이렇게 제가 걸어가는 속도랑 비슷한 거예요.
네.
스키장이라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아, 그래요? 아,
자, 완전히 느린 속도죠.
아, 어색해서 이 체감이 좀 빨라 보이는 거지.
네, 소리가 조금 커서 여러분들이 좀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네. 자, 좀 더 up해서 좀 더 기다리셨다가, 그렇죠, 그렇죠. 그냥 아예 진짜 스키 타듯이 좀 더 기다리시고 쭉.
아니, 풀어줘야 되네, 또 이것도.
그렇죠. 풀어주시고, 그렇죠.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해야지 왔다 갔다 좀 더 자연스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아.
쭉 풀고, 그렇죠.
그리고, 아, 오, 진짜, 오.
이렇게, 이렇게. 예. 풀고,
오, 진짜 똑같네. 선생님, 언제까지 타나요?
네?
<laughs> 언제까지 타나요?
아, 오케이. 이제 그만하세요. 잠깐 쉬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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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쉬었.
어, 엉덩이가 <laughs> 좌우 이 사이드 스텝 밟는 것처럼 힘을 쓰니까 엉덩이가 펌핑이 되네요. 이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A자만 지금 했지만은 느낌은 있어요. 내가 힘 전달하는 거랑 스키 풀어줬을 때 이 스키가 흘러가는 모션, 이런 거는 어, 저희는 이제 감각적으로 조금씩 아니까 저희는 아마 좀 건방지지만 느낌과는 아마 조금 비슷하다. 감독님, 그러면 요거 실내 스키장이 가지고 있는 뭐 장점이 좀 있나요?
보통 우리나라에 있는 실내 스키장은 다 앞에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음.
그래서 뭔가 레슨이라든가 아니면은 본인이 혼자 여기서 skiing을 할 때 어떻게 자기가 조금 타는지 볼 수 있어서 좀 피드백이 빠른 편이에요.
아.
턴 후반부에 뭔가 이렇게 버텨주는 모션을 보통 하잖아요.
네.
근데 거기서 이렇게 몸 쓰시는 분들 있죠.
네, 네.
이런 분들 오면 여기서 넘어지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런 거를 좀 많이 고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네.
미스가 바로 직관적으로 바로 오나 보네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뭔가 미스에 대한 그런 부분이 몸으로 딱 바로 느껴집니다.
아. 이거 넘어지면 안 다치죠?
아직까지는 뭐 크게 다치신 분이 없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방금 전에 snowplow turn 하셨으니까 이제 스탠 턴 한번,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갑시다.
가시죠.
이, 안쪽 봐, 이 새끼 안 보이는데? <laughs>
근데 이게 내가 느낀 건데 우리가 지금 경사에 서 있는 건데 사실상 여기가 평평하니까 몸이 이렇게 되거든.
네.
그러니까 내려간다고 생각해야 돼.
아. 아.
경사면을 내려간다고 생각하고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 어깨가 살짝 떨어지잖아요. 그런, 그런 포지션이 나와야 돼요.
아. 아. 어이, 데몬 두 명에서 이 피드백 주니까 <laughs> 바로 되네.
그래도 처음 치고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잘하는 거야.
아.
다리 못 모읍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네, 다리 절대 못 모아요.
아.
처음 하시면은. 어, 그렇죠. 이제, 이제 좀 깨달음을 얻으셨네요.
아, 살짝씩 옵니다.
자, 오른발 할 때 조금만 스탠스 안 벌어지게 해보세요. 오른, 오른, 자, 오케이.
아, 오.
손 조심, 손. 자, 넘어지시면은 딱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laughs>
<laughs> 오, 놀래라.
아, 네, 뭐 아픈 건 전혀 없으시죠?
안 아픕니다, 안 아픕니다.
예,
약간, 약간 전후차를 주려고 해봐.
예. 외향이
저는,
어, 약간 외향 많이 준다고 생각하고
살짝 더 있어요. 어, 어,
아, 청바전 느낌이요? <laughs> 청바전. <laughs>
확실히 보여준다는 느낌.
보여준다는 이미지로.
보여준다는 느낌.
어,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크게 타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게.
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탄다.
어, good. A자 스탠스 유지하고
요! <laughs> 아.
편안하게 타시면 되는데 여기서 계속 이렇게 확 돌리려 그러니까 예, 예, 그냥 체중 올려놓고 그냥 가볍게 타세요.
아, 맞아, 맞아.
가볍게. 그냥 체중만 진짜 딱 올린다 생각하고.
아. 오, 엄청 가볍네.
오.
어, 이제, 어, 그쵸. 여유가 좀 생겼어. 그렇죠.
어, 여유는 생겼는데 땀이 등줄기 흐르고 있어. <laughs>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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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아, 자, 이제는 조금 긴 스키 신으시고 폴 잡고 올라가셔가지고 경사를 좀 올려드리고 제가 속도를 좀 올려드릴 거예요.
네.
다시, 네.
그래서 이 헬멧을 씌우신 이유.
<laughs> 크게 다칠 일은 없습니다.
네, 이제 카빙?
자, 네, 카빙에 뭔가 그런 느낌에 근접하게 완전히 그런 느낌은 불가하고 사실 기선전 때 타는 뭐 skidding 살짝 나면서 내는 short turn의 그 정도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아, 진짜 이제 진짜 스키장 온 것 같다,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오, 불안한데? <laughs>
한번 올려, 올려드릴게요. 살짝 올라가서 경사가 어떤 느낌인지 한번 <laughs> 설명 한번 해주세요. 자, 어떠세요?
네.
경사?
오, 경, 경자세 이건 상급자 정도 되는데요?
<laughs> 어, 예, 상급자 경사 정도 돼요.
어, 상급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예. 오.
아!
열 번만 더! 하나! 열 번만 더!
아! 아!
그렇죠. 하나, 둘, 셋, 쭉.
오케이. 와, 잘 탄다.
아, 진짜 힘들다. 진짜 솔직히 느낀 점은 엄청 비슷해요. 근데 확실히 느낀 거는 철면에서 내려갈 때는 우리가 뭐 실수하면 어찌됐든 밑으로 떨어, 뭐냐, 미끄러지니까 그런 게 티가 잘 안 나는데, 여기서는 체중 이동이나 이런 게 좀 포지션이 정확하지 않으면은 바로 삐끄덩합니다.
살짝 더 있어요.
이게 바로 직관적으로 몸에 느껴져요. 연습하기로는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한번 그 좀 기울기를 만들면서 한 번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예.
오, 뭐야? 오, 뭐야? 이렇게 탈 수 있는 거예요? 오.
이렇게 전환을 이렇게 똑같이 할 수가 있어요.
어, 또 좋아. 우와. 우와. 우와, 뭐야, 미친.
어, 복잡.
<laughs> 아, 이게 되는 거구나.
예, 이게 연습을 좀만 하시면 이렇게 충분히 타실 수 있어요. 예.
와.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일일 까메오로도 많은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두 대문님한테 아주 알찬 피드백 듣고 연습하고 갑니다. 어, 마지막으로 뭐 할 말씀 해주시죠.
웰릴리에서 겨울에는 활동 중이고, 어, 브이시즌은 이제 목동에서 실내 스키장 운영 중인데, 어, 많이 찾아주십시오.
오늘 하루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네.
네, 또 다른 재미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휴, 네.
<laughs>
<laughs>